충성이 있어서 잘 늘어나고요. 자, 수시로 토마토는 묶어줘야 되기 때문에 묶는 방법도 편하면 좋거든요. 이런 들깨도 줄기에서 뿌리를 내리듯이 이 토마토도요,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 줄기가 땅에 묻히잖아요. 그러면 거기서 뿌리를 내리면서 다시 토마토가 자라나거든요. 그걸 이용해서요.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나는야 주스 될 거야 주 나는야 케찹 될 거야 찌 나는야 춤을 출 거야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. 안녕하세요, 들깨아줌마. 오늘은요, 토마토를 심으러 나왔습니다. 이 토마토는 누구나 텃밭 농사를 하시는 분들은요, 몇 주 정도는 꼭 키우시는 작물 중에 하나인데요. 그것도 저는 대추방울 토마토를 준비했습니다. 토마토의 재배 방법에서 가장 중요한 거 몇 가지만 해주면요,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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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풍족하게 따먹을 수 있는 방울토마토 있는데요. 방울토마토는요, 그냥 방치하시면요, 절대로 제대로 된 토마토를 수확해서 드실 수가 없으세요. 그러면 어떤 관리를 해주셔야 맛난 토마토를 드실 수가 있냐면요, 토마토는 원순만 잘 키우면 토마토가 아주 그냥 줄줄이 잘 열려서 드실 수가 있는데요. 토마토를 정식을 하시고 나서 5주에서 6주까지는 천천히 양분 흡수를 하면서 성장을 하다가요, 그 다음 6주가 지나면 이 토마토가 이제 폭풍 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서 이 토마토가 착과가 되는 시기까지 한 달 정도 걸리거든요. 그래서 그 기간까지 이 생육을 잘 시켜야지 많은 토마토를 수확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. 토마토의 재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, 원줄기만 키우시고 곁순을 제거하시면서 키우셔야 되시는데요. 그러면 곁순을 제거하는 시기는 언제냐면요, 토마토가 첫 번째로 꽃이 피는 무렵부터 이제 곁순을 제거를 해주시면 되세요. 그 곁순 제거는요, 이렇게 가지와 가지 사이에, 요 사이에 이렇게 항상 이파리가 나옵니다. 지금 미세하게 보이면 여기 사이도요, 이렇게 조그맣게 곁순이 나오려고 하거든요. 자, 요런 것들을 그때그때 이제 자주로 수시로 제거를 해주셔야지만 토마토를 원줄기에서 잘 키우실 수가 있고요. 이걸 곁순을 그냥 내버려 두면요, 이 곁순이요, 마냥마냥 커가지고 꼭 원줄기보다 더만큼 커가지고 아주 그냥 난리 부르스를 치면서 크게 됩니다. 그러면요, 토마토의 생육이 부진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토마토를 수확을 하실 수가 없으시니까 곁순 제거하는 방법 꼭 수시로 해주셔야 되고, 토마토를 키우실 때는 한 두세 차례 웃거름을 주시면서 키우시면 되시는데요. 첫 번째 웃거름을 주는 시기는요, 맨 처음에 1화방에서 이제 꽃이 피고 그 다음에 이제 콩알만한 토마토가 달릴 시점, 그때 이제 2차 웃거름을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 2차, 3차는 이제 20일에서 25일 간격으로 2차, 3차 정도를 주시면서 웃거름을 주시면서 키우시면 되시고요. 토마토를 키우실 때는요, 튼튼한 지주대를 꼭 해주셔야지만 토마토를 키우실 수가 있고요. 여기서 잠깐 꿀팁. 자, 이 지주대를 해주고 나서 이 토마토를 수시로 묶어줘야 돼요. 키가 아주 금방금방 큽니다. 그래서 요때 제가 요거는 작년에 제가 정말 활용을 잘했던 양말목 끈이거든요. 이렇게 정말 큰 봉지에 한 봉지에 한 10,000원도 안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요 끈으로요, 고추도 묶고 토마토도 묶고 정말 쉽게 쉽게 묶을 수 있거든요. 요거는 제가 토마토 설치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작년에 토마토를요, 삽목을 해가지고 새로운 토마토를 만들었습니다. 이 토마토가요, 그 들깨도 줄기에서 뿌리를 내리듯이 이 토마토도요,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 줄기가 땅에 묻히잖아요. 그러면 거기서 뿌리를 내리면서 다시 토마토가 자라나거든요. 그걸 이용해서요, 삽목이 가능합니다.
이렇게 세 갈래가 갈라진 부분을 전지를 해가지고 삽목을 했었는데요.
제가 한 25일 전에요, 방울토마토를 전지를 해가지고요, 이렇게 삽목한 토마토가요, 벌써 꽃이 핀 거 있죠. 이렇게 삽목한 거를 8개를 심었습니다. 화분에 2개를 심고요, 나머지는 비닐 멀칭한 곳에 이렇게 6개를 심었는데요, 딱 절반만 살았어요. 삽목을 하실 때는 자, 어느 정도 좀 크고 나서요, 이렇게 세 갈래로 갈라지는 요쯤을 이렇게 적심을 하셔가지고요, 요거를 이제 땅에 꽂으시면요, 바로 이게 쑥쑥쑥 자라나서 새로운 토마토로 키우실 수가 있거든요. 제가 작년에 삽목을 해가지고요, 한 그래도 절반 이상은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튼실한 토마토를 또 수확해서 먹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토마토를 많이 오래 준비를 안 했어요. 어느 정도 키우고 요것도 잘라가지고 토마토로 삽목을 해서 또 키울 생각이고요. 지금부터 토마토 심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자, 토마토를 심으신 간격은요, 이게 토마토가 엄청나게 무성해집니다. 그래서 최소한 한 50cm 간격으로는 심으시고요. 모종에 물을 흠뻑 뿌려준 다음에 포트 정도까지만 이제 심어주시면 되고요. 자, 심고 나서 물을 흠뻑 주세요. 자, 이 양말목이 신축성이 있어서 잘 늘어나고요. 자, 수시로 토마토는 묶어줘야 되기 때문에 묶는 방법도 편하면 좋거든요. 이렇게 핀 상태에서 토마토에다 갖다 대시고요. 한 구멍 속에 이 양말목을 끈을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당기시고 당기는 방향을 이렇게 반대로 당기시면요, 야무지게 조여집니다. 짱짱하게 묶어지면서도요, 이 토마토가 이제 성장을 하면서 이 줄기도 통통해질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렇게 토마토가 크면서 이 양말목이요 서서히 늘어나게 돼요. 신축성이 있어서. 그리고 풀을 때도 너무 쉽게 풀러지고요. 그리고 계속 매년 매년 재활용을 활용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으세요. 이 양말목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자, 이렇게 토마토 곁순 제거하시면서 원줄기만 쑥쑥쑥 잘 키워 보시고요. 양말목 활용하는 것도 한번 꿀팁이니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들깨가족 여러분, 오늘도요 화창한 날처럼 기분 좋은 하루 만드세요. 빠빠이.